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빕니다. 요한복음 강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특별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요한복음의 핵심 구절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짧은 구절 안에 요한이 이야기하고 싶은 모든 복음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구절이 요한복음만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 기본적으로 다른 복음서의 기자들도 비록 다르게는 표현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복음의 골자는 공통되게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구원을 받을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을 말하는 자들은 모두 거짓 교사들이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 다른 방식의 구원이 있다 말하는 곳은 모두 이단입니다. 이단의 유혹과 미혹에 걸려들지 않도록 그들이 그들에 대해서 또 그들이 말하는 교리에 대해서 배우는 일도 물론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에 앞서서 더 필요하고 중요한 일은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에 대해 명확하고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또 경험해야 합니다. 위패 감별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다양한 위패를 구별해 내기 위해서 위패 감별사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훈련은 진폐를 연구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위패를 구별하려면 진폐에 대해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원리도 비슷합니다. 다른 복음서들과는 다르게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 특별히 그 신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일곱 가지의 표적의 의미를 설명했었는데요. 이 일곱 가지의 표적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드러내는 장치가 됩니다. 요한복음 강해를 따라오시면서 늘 질문해야 할 것은, 그렇다면 요한의 목적이 무엇인가입니다. 표적과 함께 자신의 복음서를 통해 최종적으로 독자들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요한의 의도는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그 답은 세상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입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구원, 요한은 이것을 영생이라고 말하는데요. 이것을 얻으라고 요한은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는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영생을 받는 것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영생 받는 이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야 하고 삶으로 증명되어져야 함까지 요한은 강조합니다. 믿음은 당연히 좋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믿음은 당연히 좋아야 하지요. 나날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성장해야 합니다. 태어난 아기가 자라지 않고 계속해서 아기 상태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은 성장에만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성숙이라는 이름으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성숙은 무엇입니까? 믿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실천과 행함이 함께 가는 믿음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장의 후반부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장 후반부의 내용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은 두 번째 표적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 표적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신 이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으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사건입니다. 갈릴리에 예수께서 오셨다는 소문을 들은 왕의 신하는 예수를 찾아가서 병에 걸려 곧 죽게 된 자신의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긍휼하신 예수께서 왕의 신하의 간청에 응답하셨고 병에 걸려 죽어가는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왕의 신하와 그 집, 그 온 집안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요한은 기록합니다. 이어지는 오 장에서는 세 번째 표적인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비슷한 샤머니즘이 있습니다. 아픈 사람 보고 어디 어디 가서 어떻게 하면 낫는다더라. 누가 낫게 하는데 그 사람은 정말 용하다더라. 이런 비슷한 샤머니즘처럼 베데스다 연못의 전설도 그랬습니다. 천사가 때때로 이 연못에 내려와서 물을 휘저어 놓는데 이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도 낫게 된다라고 하는 이 전설 때문에 수많은 병자들이 이 베데스다 연못으로 몰려들었고 물이 움직일 때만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마음으로 바라보는 자 중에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그 병자에게 묻습니다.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픈 사람에게 낫는 것보다 더한 구원이 있을까요? 당연하죠. 당연히 낫고 싶으, 낫고 싶었으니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병자가 자신에게 말을 걸어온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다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이 대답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칠 절인데 한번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내가 낫고 싶지만 저 물에 내려가려고 해도 나를 저 못까지 데려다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려고 시도하는 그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앞서 내려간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고쳐주실 분이 눈 앞에 서 있음에도 자신을 저 못에 넣어줄 리 하나 없다라고 병자는 지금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를 향해 예수께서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 가지고 걸어가라. 예수께서 세 번째 표적을 보이신 순간입니다. 믿음과 삶을 흔드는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아무래도 어려운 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가장 먼저 생각나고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그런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언제쯤 생각이 나시나요? 언제쯤 그분이 떠오르시던가요? 보통은 정신없고 긴박한 상황들이 한바탕 휘몰아치고 난 다음에야 우리 주님이 생각나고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제서야 내가 먼저 기도했어야 했는데, 내가 먼저 가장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구나, 그렇게 하지 못했구나, 뒤늦게 후회하며 우리는 깨닫는 것 같습니다. 성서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은 그런 상황들 앞에서 어떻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지난 시편 강해를 통해 만났던 많은 히브리 시인들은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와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의 믿음과 삶을 흔드는 어려운 문제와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까요? 매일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되어지고 성령의 뜻과 역사를 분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발을 맞추는 삶을 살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연인들이 모든 상황에서 가장 먼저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는 것처럼 우리가 늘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폭풍이 휘몰아치는 것 같은 고난이 닥쳐올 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거야 라고 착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확신하고 계십니까? 입김과 같은 작고 가벼운 문제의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착실하게 배운 사람만이 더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의 경건의 습관이 중요합니다. 매일 작은 이 경건의 습관들이 축적되고 또 쌓여서 이것이 나중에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혹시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이 어려운 문제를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의 힘과 능력과 노력으로 해결되어지고 풀 수 없는 어려움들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그분께 가장 먼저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것과 함께 훨씬 더 실제적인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모든 권한을 예수께서, 예수께 주셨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에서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한다 말합니다. 이십 절에서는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신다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고 이십이 절에서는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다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여러분들 믿으시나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믿으시나요? 믿지 않고 있다면, 이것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믿을 수 없다면 우리의 믿음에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 사도신경 강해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했던 것처럼 조금 전에 이 질문이 우리의 믿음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데 당연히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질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믿어지지 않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하심이 믿어질 리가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분의 수난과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을 심판이 면제됐고 생명으로 옮기게 됐음에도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계시나요? 그런데 왜 여전히 우리는 죄와 사망의 자리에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삶의 행태들을 청산하지 않는지 우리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바울은 어린 디모데에게 예수를 믿기 전에 자신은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오히려 죄인 중에 괴수였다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자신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어린 디모데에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위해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지, 내가 믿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것은 목사인 저에게도 해당되는 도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오 장에서 예수께서 특별하게 강조하고 계시는 어떤 믿음의 행위에 대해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들음입니다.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 하고, 이십오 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며, 이십팔 절에서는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서막은 말씀이셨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심에 대한 증언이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읽고 묵상하며 필사하는 이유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기 위함입니다. 한스 우르스 본 발타자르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발하는 광채 안으로 들어가는 자는 누구나 거기에 꽉 붙들립니다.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전해줄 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진리, 그분의 위엄과 사랑을 강력하게 드러내는 표현체임을 경험하며 알게 됩니다. 개혁주의 노선에 있는 모든 교단들이 일치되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기록된 말씀을 통해 말씀하신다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인간의 지성과 이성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알게도 되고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방식은 아닙니다. 만약 초자연적이거나 특별한 방식으로 그분의 음성을 듣고 알게 된다면 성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 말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경험하게 되고 그분을 만나도록 애쓰고 노력하라 성서가 우리에게 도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서의 권면은 우리의 생각과 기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의 본질을 신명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 본질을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수께서도 들음이라 강조하셨고 그것은 곧 이십구 절로 귀결됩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의 구분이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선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악한 사람입니까? 저는 선한 사람일까요? 악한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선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지키는 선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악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니 옳은 소견대로 살게 됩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산다라고 하는 의미이겠죠. 그러니 죄인의 길에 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자들은 어떤 부활을 향해 나아갑니까? 심판의 부활로 나아가게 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저녁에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부활을 맞이하고 싶으십니까? 이 저녁에 저희 모두가 선택하고 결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순절은 우리의 죄를 위해 수난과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과 마음을 아는 시간입니다. 이 기간 여러분들이 듣고 또 읽고 묵상하며 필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나고 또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그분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되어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